Top 피오라 대 아트록스. 요즘에 대회에서 아트록스가 많이 나와서 top에서도 지금 아트록스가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피오라로 충분히 카운터가 가능하죠.
내 죽은 목숨.
상대방이 미는 속도랑 맞게 라인 관리. 1레벨은 아트록스가 대시기가 없기 때문에 Q를 안 맞는 게 좀 중요합니다. 아트록스도 마찬가지로 템이 나올수록 피오라가 유리한 구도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고 천천히 플레이. 아마 CS 먹을 때 때리려나.
죽어.
미니언 때려줬다. 저거 먹고 싶은데 버려야겠다. 저거는. 뭐야 얘. 지금 니달리가 top이기 때문에. 아니 얘 뭐해? 아니 하필 아트록스가 <laughs> 더블 버프. 근데 이런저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좀 돈을 좀 더 들고 가서 집에 가야겠다. 레드가 좀... 저 11 안 쓰네. 옛날에는 진짜 그냥 너무 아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난하게 피오라가 카운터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요즘에는 아트록스도 플레이하는 거에 따라서 그렇게 막 크게 카운터라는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습니다. 첫 템은 트포. 대포 아깝다.
난 물러서지 않아.
그리고 지금은 좀 초반부터 사려야 되긴 하지만 또 더블 버프 아트록스라서 어떻게 플레이해줄까? 좀 딜교를 그래도 한번 걸어볼게요. 플레이가 너무 벌써 끝났다. 딜교하기 전에 정글 위치 한번 파악을 한번 해주고. 잘한다 얘. 체력이 없구나. 자르반이 지금 고타이밍이고 니달리가 또 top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와드 하나만 해주고 이번 판은 한번 천천히 플레이를 하는 거를 좀 해볼게요. 레벨도 6렙이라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자르반 잠깐만. <clears throat> 확실히 W 쓰기 전에 아트록스가 앞으로 앞대시기를 잘 안 쓰는데 자르반이 top에 오니까 갈게요. 뭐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춰야겠다. 이렇게 라인을 땡겨 놓으면은 좋은 게 상대방이 갱의식을 계속 해야 되는데 방금 아트록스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좀 살이니까 압박하는 플레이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죽은 거죠. 니달리 저기 있다. 나이스. 바로 빼고 갈게요. 아, 내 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니맵을 계속 보면서 언제 백업을 가야 되고 할지 좀 파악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라인이 또 땡겨진 라인.
이제 저도 조금씩 압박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상대 표식에 맞게,
덤벼봐.
표식 위치에 맞게 Q를 계속 써주면서 플레이는 천천히. 항상 딜교하기 전에 상대 정글 위치를 좀 파악을 해줘야 되는데, W 없었네. top은 1대1이기도 하지만 2대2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지금 자르반이 또 보통선이고 니달리가 위치 파악이 안 되니까 저는 계속해서 표식 딜교만.
번개처럼 급소를 찌르.
지금 탐식의 망치가 나왔고 이제 강의의 검까지 나온다면은 좀 이제 주도권이 저한테 넘어올 텐데 그 전까지는 진짜 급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니달리가 아니, 자르반이 지금 미드를 보고 있고 표식 딜교만 이렇게 이게 뭔가 상대 CS 못 먹게 스킬을 썼을 때는 앞무빙 한 번에 상대방이 계속 의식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무빙 한 번씩. CS는 지금 제가 더 많죠. <clears throat> 니달리가 방금 봇에 보였고, 근데 들어갈 각이 좀 애매하네. 계속 미니언이 밀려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상대 아트가 좀 잘하기도 한데.
한 발 더 나와!
오, 잘한다 얘. 니달리가 지금 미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에 가서 그냥 강의의 검을 사올게요. 이제 사릴 만큼 좀 사렸고 팀이 나오고 있으니까. 체력 좀 채우고 올 걸 그랬나?
엄청 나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뭐야, 이거를 풀 쓴다고?
적 더블 킬.
오.
감히 누굴 쳐.
좀 타이밍 아쉽다. 자르반 와가지고 한 타이밍 뒤로 뺄 줄 알았는데 안 빼네. 아트록스가 지금 궁에 빠진 상황에서는 딱히 그 피흡을 생각하지 않아도 돼서 앞에 이렇게 포식 들고 지금 니달리가 또 니달리가 용을 먹었는데 저렇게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킬을 따주면 되겠죠. 지금은 이제 스킬 콤보가 중요한데 제가 Q랑 E 콤보 그리고 W 적절하게 스킬 한번 막아주고 하면은 지금 원콤 각이 나옵니다. 한번 찔러주고 잡았죠, 이것도.
중입니다.
아, 이거 안 죽나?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이제 트포가 나온 순간 타이밍부터는 그냥 딜교를 계속 해주면 됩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이제 아트록스가 앞대시를 맘대로 쓸 수가 없거든요. 스킬 한번 막아주고 한번 터뜨려주고 니달리 위치 파악 한 번만 해주고 킬을 한번 따볼게요. 아, 쟤 또 맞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턴 한번 넣어주고 그냥 빠집니다. 이번 턴은. 방금 니달리가 안 왔으면은 Q평 E 두 번에 또 킬각을 볼 수 있었는데 백업을 잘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마 집에 갔을 것 같으니까 저도 라인을 밀고 집 타이밍 한번. 제가 이제 니달리 생각 안 하고 딜교만 한다면은 충분히 아트록스를 딜교로 좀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파이크도 그렇고 니달리도 그렇고 좀 갱을 잘 다니는 상태라서 그 동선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봇이 깨져가지고 아마 봇듀오가 top에 올 수도 있어서 top에 올 것 같네요. 이게 굳이 급하게 할 필요가 없는 게 히드라까지 나오면은 이제부터는 아트록스가 어떻게 해도 좀 딜교를 이기기가 힘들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플레이.
죽을 목숨이야.
드레이븐 봇에 보였고 니달리가 지금 안 보이는 상태에 파이크가 아까 top이었는데 미드에 지금 있죠. 그리고 상대방 동선을 보면서 좀 상대 팀원들 체크도 가능한데 저렇게 뒤에서 빠져서 하는 플레이를 보니까 상대 정글이 없는 거죠. 봇 쪽이었고 라인 유지를 할 때는 계속해서 좀 미니맵에서 상대 팀원들 좀 위치 파악을 계속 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이게 어느 라인이든 간에. 아까 여기 핑화였는데 한번 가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웠네? 이제 용 타이밍이라서 또 용 타이밍이라서 아마 상대 팀원이 또 top에 있을 확률은 크게 없습니다.
눈 깜빡할 새.
되게 딜 넣는 타이밍을 잘 본다. 근데 딜교 할 때마다 럼블이랑 계속 올라와가지고 <laughs> 이거 그냥 집에 가서 흠나 싸운 다음에 텔 탈게요. 피하면서 갈까? 핑와 하나까지 더. 이거는 그냥 타워에 텔.
포탑을
럼블이 아마 top 동선일 거예요. 계속 top을 봐주니까 그냥 저희 팀원들은 좀 top을 놔두고 봇이랑 미드 타워를 밀었죠. 저는 이런 타이밍이 안 당해주기만 하면은 상대방 손해가 계속 나는 거기 때문에
제압되었습니다.
와서 하나 해주고 들게 해줄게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흠나, 티아멧. 야, 이건 좀 그렇고. 빨리 타워를 밀어야겠다. 지금 이제 상대 팀원들이 다 top에 오고 있어서 이거 밀고 빠져야 됩니다.
피오라가 제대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타이밍은 2코어가 갖춰졌을 때, 히드라까지.
난 물러서지 않아.
지금 이렇게 앞에 있는 거 보니까 또 파이크가 <laughs> 여기서 대기 중인 것 같은. 방금 바뀌었죠? 니달리까지 있네. <clears throat>
죽어라.
아, 마우스 좀 top에 이렇게 안 당해주면은 안 올만도 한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실 초반에 막혔다. 그 아트록스랑 피오라 구도에서 피오라를 초반에 말리지 않으면은 끝까지 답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top을 보는 건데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것만 안 당해주면은
급소를 찌르지.
시간이 지날수록 피오라가 유리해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좀 안일했죠? 아트록스가? 지금 미드가, 아, 뭐야, 게임 끝났네. 아트록스 상대로는 천천히 하면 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G.
승리.